자, 빨리 갑시다. 이번 판에는 보물 찾고 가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라파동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그냥 바로바로 나도 몰라. 오늘은 맛있는 샌드위치 냠냠.
이 시간대는 여기까지다.
아니 이게 뭐지? <laughs> 다리우스 이성이 바로 떠버렸어요. 좀 어울리는 거 없나? 오! 이걸로 좀 다리우스를 빠른 삼성작 노리면은 괜찮죠? 자, 우주해적까지 받으면서 가보도록 합시다. 아, 여기도 아리 이성 찍었네. 자, 일단 거결 하나 다리우스에 집어넣고 복제기가 두 개니까 이론상 다리우스 네 마리 충분히 뽑을만 하거든? 초패스트 다리우스 삼성으로 약간 밀고 나가가지고 사 우주해적까지 완성하면 되겠죠? 야, 근데 이성 다리우스의 거결인데 왜 이렇게 이기기가 힘든 거 아니야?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쉔까지 이성. 이러면은 무조건 연승 각이죠? 아니 진짜 너무 약한 것 같아 다리우스가. 야, 이렇게까지 약했나? 일단은 피업템을 하나 챙겨주도록 합시다. 피바라기 다리우스 해주고요. 제이스, 하, 이게 근데 막 그렇게 세진 않아 떴다고 하더라도. 삼 골드? 혹시 일 골드 더? 어림없는 소리였고. 야, 그래도 솔찬이 꽤 골드 나온다? 아니 일성 신짜오를 못 들어가지고 저러고 있는 게 이게 맞냐고. 진짜 이거는 버프를 해줘야 됨. 어! 어! 아! 어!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
음... 잠깐만. 이러면 좀 생각이 많아지는데? 아예 다음 턴에 풀리롤 쳐가지고 다리우스 삼성 찍어버릴게요. 이거 두 마리만 더 찾으면 되는 거 아닌가? 잠깐만, 네 마리지. 그럼 두 마리 공짜로 먹을 수 있으니까 세 마리만 찾으면 되네. 그걸로 삼성 다리우스로 찍어찍어로 돈을 번 다음에 그 찍어찍어로 레벨업을 해서 바드랑 같이 그걸로 이제 우주의 적까지 달려가는 거죠. 오케이, 내가 보고 왔어.
나 찍히는 거 보고 왔어. 나 찍히는 거 보고 왔어.
야, 애매해졌다 야. 아, 잠깐만. 두 개가 너무 애매하게 떴는데? 둘 다 떠버렸는데? 아니, 차라리 다리우스만 뜨던지 제이스만 뜨던지. 어? 경험치도 솔찬히 벌고 있어요. 이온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다리우스 한 장을 미리 먹을게. 자, 어? 어? 아, 몰라. 어... 몰라! <laughs> 아, 뭐 게임 뭐 있어요? 골드 벌면 되잖아 우주적으로. 그거 얼마면 되는데. 아, 게임 참. 뭐 소소하게 선봉대 받아주고요. 신비술사 받아주면은 조합이 나쁘지가 않습니다. 아니, 물음표 핑을 찍으면, 아, 근데 나 이거 아이템 없으면 좀 약한데? 제이스도 삼성이긴 한데 아이템 좀 넣어야 되는데. 자, 이제 돈을 다 썼기 때문에 따갑이야. 다시 벌어야 돼. 진짜 이제 다시 버는 수밖에 없어 돈. 아, 진짜 존나 약하다. 야, 이렇게 약해도 되는 거야? 아, 이런. 돈 나온다. 고마워요. 이혼을 하고 내셔를 하자. 정손을 하면은 아이템 이쁘죠? 오케이. 아, 근데 돈이 많이 나와서 다행이다. 크립에서 돈 복구 다 했거든. 이제 진짜 많이 세졌죠? 어딜 감히 일성 샤코 따위가 삼성 다리우스를 이길 생각을 하니? 자, 마력집 나가고요. 제 잠깐 나가고. 아, 그냥 먹을걸. 아, 후회 후회 후회. 피해량 증가. 한번 레벨.
계속 나아가야 해.
이거까지. 돈도 벌고 경험치도 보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미쳤다. 아, 근데 이게 확실히 가불기야. 바드 일성이면 이성을 찍고 싶고, 네 마리를 쓰고 있으면 여섯 마리를 쓰고 싶고, 여섯 마리를 쓰면은 삼성을 찍고 싶고, 어쩔 수 없죠. 아, 여기 저보다 무조건 하...
야, 진짜 아이템 나보다 개구리인데 전투구도 진짜 개떡같이. 와, 삼성 다리우스 삼성 제이스 찍어놨는데 이성 다리우스 이성 제이스 진짜 진짜 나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. 야, 레벨업 좋아. 마나 약탈자를 좀 하나 받아줘야 될 것 같아. 다리우스야, 티모한테 약한 건 알지만 이번 한 번은 힘을 내주지 않을래? 나이스. 힘 야무지게 내주는 중. 일성 티모라 그렇게까지 아프지 않은 듯? 나이스! 아, 골드 좀만 더 벌었으면 좋았을 텐데. 이건 좀 아쉽네요. 자, 이것도 어차피 이자 받으면 이십 원, 오십 원 이자 받을 수 있고. 여기한테 좀 아까 졌었는데 이제는 좀 대기 상태가 많이 바뀌었죠? 씨씨도 많이 추가되고. 야! 아니, 나르랑 제이스랑 쓰면은 나르가 날리면 제이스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? 방금 전투구도 진짜 레전드인데? 와, 이걸 이렇게 싸운다고? 어, 이거, 이거 범죄 아니냐? 자, 이거 레벨업 칩시다.
제가 필요한 곳이
무조건 뽑아야 돼. 아, 그브. 어? 아, 그브 어디 갔어?
난 왕자들의 찬송이다.
그브 형 미안해. 돌아오지 않을래?
땅깨들에게 대형 포탄 치자.
다음 끝. 거결 제이스 하나. 어, 갱플 나온 거는 좀 좋긴 한데 그레이브즈가 없네. 그레이브즈. 그레이브즈를 하나만 어떻게 해서든 찾아오면은 될 것 같아요. 나이스. 그래, 돈 많이 벌었어. Reroll 바닥까지 쳐야겠다. 범인
땅깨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자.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그레이브즈.
운이 좋은 것 같나?
네. 자, 오케이, 바로 잡았고 아이템 이제부터 리필하면서. 그렇지. 아, 드디어 힘내네. 와, 힘내기 진짜 어려웠다. 그렇지. 아이템 쏟아지고. 후! 드디어 숨 쉬어도 돼? 씁시다. 바로 공수게 쓰레쉬가. 일단 그리고 수은 다리우스 나오면은 수은 다리우스도 쓸 거예요. 자, 갱플 데리고 오고.
방끝 있어요? 장갑 갖고 오고. 나이스. 수은. 내가 왜 수은을 줬겠어? 빡세니까 수은을 주는 거야. 오케이, 쓰레쉬 날복 너무 좋. 오케이, 룰루 먼저. 룰루한테 템을 주자. 오케이, 배치는 좋고 일단 수은 다리우스라 다리우스도 풀 딜 넣을 수 있고 모렐로나 갱플 그런 거 좀 템 좀 나오면 좋거든. 시간 겸사겸사 해가지고. 좋아요. 음전자도. 아, 근데 슬큰지 하나 안 떨어지나? 슬큰지? 슬큰지 하나만 떨어지면 되는데. 하나만. 제발. 그러면은 태블망에다가 용발까지 오공도 하나 씁시다. 요 아니 갱플 네 아하. 그래도 이번에 반끝 차이로 이, 이길 수 있어요? 내가 먼저 공 썼고. 나이스. 다리우스 프리 딜. 어쩌라고. 갱플 이성 어쩌라고. 수은 있잖아. 수은을 와, 이거 솔직히 수은 안 만들어놨으면 졌겠다. 나이스. 자, 쓰레쉬 찍어주고요. 이제 좀 우르곡 같은 거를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. 잔나 잔나 신비술사는 켜야 돼. 이거 잔나 집어넣을 자리가 없어. 그렇지. 나도 다 떴다. 이건 어차피 이길 거니까 아이템 한 번만 볼게요. 데캡 같은 거. 데캡. 아, 오! 뒤집개. 오케이, 뒤집개 나이스. 쓸데 하나도 없고. <laughs> 어, 나온 거 뭐 괜찮긴 해.
흐름이 바뀌었다고.
피즈를 좀 많이 갖고 오고요. 그냥 통검에다가 거결 써버리자. 이거 은근히 끝까지 살아남을 가능성 이러면 높긴 해. 이거 무조건 그 마나 약탈자로 갱플랭크 궁 쓰는 거 조금 늦추면 좋을 듯? 어쨌든 갱플 차이가 없는 거 아니니까?
생명을 내리소서.
오케이. 아, 쓸큰지를 왜 갑자기 지금 와서 떨어지냐? 빡치게. 이거 마나 오십 추가 마나잖아. 그럼 데캡 넣자. 그럼 땡겨오자마자 궁 쓸 수 있거든? 데캡 쓰레쉬 하면은 주문력이 높으니까 애들이 그 당겨오자마자 궁 써요. 아이템 다 썼고. 바로 피즈 데리고 와서 피즈 바로 궁 써서 씨씨 걸고 갱플 끌고 오공 버티고 삼성 다리우스를 결국에 찍어놓은 나의 어! 어!
어. 이제 아이템은 중요하지 않아. 자, 잘 써야 돼. 변이, 변이 콤보도 들어가야 되고. 아, 배치 바꿨어요? 제발 다리우스 갱플랭크 때려줘. 아, 배신당했다. 어? 서로 변이당했다. 어! 어! 아! <laughs> 진짜. 아, 게임 이기기 겁나 힘드네. 오케이, 자, 이상으로 삼 라운드에 다리우스 제이스 마무리 알아봤습니다. 진짜 게임 너무 힘들다. 휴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